자, 이십육 단원에 들어갈 내용은 이차 함수의 뜻입니다. 이차 함수의 뜻, 이차 함수의 뜻, 이차 함수의 뜻. 이차 함수의 뜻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뜻이라기보다는 정확한 용어는 y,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는 게 이차 함수예요. 뭐가, 뭐 때문에 이차 함수지? 가장 높은 차수 이가 있기 때문에 이차 함수란 이야기야. 그래서 결코 a가 무엇이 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a가 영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a가 영이 되면 일차 함수가 돼버릴 수가 있단 말이야. a는 영이 되면 안 되고 a, b, c는 무슨 수다? 일반적인 숫자다. 즉 상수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상수가 된다. 알겠죠? 얘는 어떻게 적을 수도 있어요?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도 적을 수 있는 거예요. 얘들은 어때? x제곱 마이너스 삼, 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이런 것들은 전부 이차 함수이다. 이차 함수이다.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일차 함수예요. 일차 함수. y는 x분의 일은 분수함수예요. 분수함수. 알겠죠? 자, 옆에 두 변수 x, y에 대하여 x값이 정해짐에 따라 y의 값이 오직 하나씩 정해지는 관계가 있으면 y는 x의 함수이다. 함수의 정의가 뭡니까? x값 하나에 y값 하나만 대응하는 게 함수입니다. 알겠죠? 자, 함수가 뭐야? 함수. 함수라는 건 이런 게 함수야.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A, B 이렇게 돼 있다면, 자 봐라. 일이 어떤 값 A를 하나 가져야 돼. 또 뭐? 이도 A라는 값을 가져. 삼은 B라는 값을 가져. X값이 Y값을 하나만 갖는 게 함수다 라는 이야기야. A가 영 아닐 때 X에 대한 이거 보세요. 일 번 보세요. 얘는 뭐라고 한다? 에이엑스의 제곱 bx 플러스 c만 있으면 그냥 이차식인 거야. 그 다음에 에이엑스의 제곱 bx 플러스 c equal 제로이면 이차 방정식이야. 이해되지? 그 다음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bx 플러스 c로 되어 있으면 얘는 이차 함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어, 이차 함수. 자, 개념 바로 알기 한번 보자.
예. 여기 볼까? Y항은 좌변으로 보내고 Y항은 좌변, x제곱항과 x항 상수항 우변으로 넘겨서 y는 x에 대한 식이, 여기 보세요. 일 번 봐봐. 이 식을 정리를 다 했더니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됐잖아. 그럼 얘는 이 차 함수야. 무슨 뜻인 줄 알겠지? 이 차 함수. 자, y 플러스 x는 x제곱 마이너스 x, x 플러스 이 이래 돼 있잖아. 그럼 이건 정리를 다 했더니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야. 위에 거는 이 차 함수지만 얘는 몇 차 함수게? 밑에 건 일 차 함수가 되는 거야. 알겠죠? 어떻게 구별하는 줄 알겠죠? 자, 개념 익히기 일 번 한번 보자. 이 차 함수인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기역은 몇 차 함수입니까? 일 차 함수입니다. 일 차 함수. 니은은 뭐지? y는 마이너스 십. 상수만 있지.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어? 상수함수입니다. 상수함수. 디귿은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잖아. 얘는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 여기에 이가 있기 때문에 이 차 함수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리을은 뭘까? 리을은? 리을은 뭐가 되겠어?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겠죠. 이 차 방정식. 맞나? 미음은 잘 정리해봐. Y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보세요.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다시 말하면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니야? 여기에 이가 있으니까 몇 차 함수다? 예, 이 차 함수죠. 이 차 함수. Y, 비읍은 이 차 함수야 아니야? 예리마 맞아 안 맞아? 이거 이래 된다. 이분의 일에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일이지. x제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야. 알겠니? 그럼 얘는 이 차겠어? 마이너스 이 차겠어? 마이너스 이 차지. 이 차가 아니야. 알겠니? 무슨 함수? 그냥 분수 함수일 뿐이야. 그래서 이 차 함수가 되는 건 어떤 것들이다? 이 차 함수는 뭐다? 어떤 이 차 함수야? 미음, 미음, 또 디귿 이런 것들이 이 차 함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이 번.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칠판 봐. 에프엑스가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되어 있잖아. 에프엑스가 잘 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잖아. 여기 x 되어 있지. 여기 x 있고 여기 x 있고 여기 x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여기 x하고 여기 있는 x하고 여기에 있는 x는 같은 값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여기 x와 여기 x와 여기 x는 같은 x 값이 들어가야 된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럼 에프 영이라는 건 뭘 이야기한다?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는다는 이야기야? 영을 집어넣는다는 이야기지, 윤아야. 맞니? 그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 되니? 영 제곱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오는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이 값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아니? x가 영일 때 적어. x가 영일 때 에프엑스 값은 마이너스 오. 다시 말하면 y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이야. 이거는 콤마로 나타내면 영 콤마 마이너스 오이다. 영 콤마 마이너스 오다. 다시 말하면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는 영 콤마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 이런 말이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에프 일 값은 얼마일까? f의 일 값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돼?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어야 되지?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란 말이야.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이해되죠? f의 마이너스 이는 얼마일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여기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란 말이야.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잖아. 값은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는 이야기다. 마이너스 삼. 됐죠? 마이너스 삼. 다음 일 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 밑변이 삼, 높이가 이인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 그럼 이거 한번 보자. 이거 그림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있는데 여기 높이가 있을 거 아니니? 높이가 이상하네. 높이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높이다. 높이가 얼마인가요? 이 엑스. 밑변이 얼마인가요? 삼 엑스. 그럼 넓이라는 건 이렇게 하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이하고 이하고 없어지고 뭐만 남겠어? 삼 엑스 제곱이잖아요. 그럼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맞지? 일 번은 이차 함수가 됩니다. 일 번은. 됐나요? 일 번은 이차 함수야.
왜요?
이 삼 엑스 제곱이니까 이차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뒤에 건 없어도 돼. 삼 엑스 제곱만 있어도 돼요.
아, 그래요?
음, 뭐 뒤에 뭐 몇 x 플러스 몇 이건 없어도 이차 함수야. 무엇 때문에 이차 함수야? 얘 때문에 이차 함수야. 봐봐. 얘 때문에 이차 함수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보면, 이 번 문제는 보면 시속 x 킬로미터로 이의 x 플러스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그러면 밑줄 얘는 뭡니까? 얘는 속력이죠. 속력이죠. 속력. 얘는 뭐죠? 얘는, 얘는 거리죠. 거리. 속력 거리. 맞나요? 그 다음에 시간이 나오잖아요. 시간. 시간. 음. 우리는 뭘 알아요? 어떤 공식을 합니까? 거리는 뭐 곱하기 뭐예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이 식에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지? 시간은, 시간은 뭐분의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속력분의 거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시간은 뭐라고 그랬어? Y 시간이라고 했잖아. 거리는 얼마라고 그랬어? 거리는 이의 x 플러스 일이라고 했잖아. 속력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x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y는 x분의 이의 x 플러스 일. 정리하면 뭐 될까? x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 얘는 x분의 이 엑스. x분의 이 한다면 뭐야? x분의 이 플러스 이 되는 거 아니야? 요건 이잖아, 약분하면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y는 x분의 이 플러스 이. 이차 함수야, 아니야? 이차 함수가 아니다. 알겠죠? 이차 함수 아니다. 이차 함수 아닙니다. 얘는 이차 함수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얘는 이차 함수고 얘는 이차 함수가 아니야. 그 다음 삼 번 문제는 한 개에 오백 원인 초콜릿 X개의 가격 Y 그렇게 해놨잖아. 그 가격은 얼마일까? Y는 얼마일까? 오백 X겠지. 몇 차 함수야? 몇 차 함수야? 그렇지, 일 차 함수죠. 일 차 함수다라는 이야기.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이 번 한번 봅시다. 이 차 함수가 되도록 하는 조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에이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엑스 제곱이 x에 대한 몇 차 함수라고 해놨어? 이 차 함수라고 해놨지? 이 차 함수가 되도록 실수 a의 조건을 구하라. 그럼 여기는 뭐 되노? Y는 어떻게 되노? Y는 이거 이렇게 풀면 얼마지? 마이너스 얼마 되지? 에이엑스의 제곱이잖아. 얘는 풀면 얼마 되지? 플러스 에이엑스죠. 그 다음에 오엑스의 제곱. Y는 얼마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에 얼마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잖아. 이렇게 정리할 거 아니야. 이렇게 언뜻 보면 이 차 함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무엇이 영이 되어서는 안 되겠어? 어디가 영 되면 안 돼? 말해봐봐. 요놈이 영 되면 안 되겠죠? x제곱 앞에 붙어있는 수가 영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이게 영이면 y는 에이엑스라는 일 차 함수가 돼버리지. 이건 이 차 함수가 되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맞냐 안 맞니? 그래서 x제곱 앞에 붙어있는 이 숫자는 절대로 무엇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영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영이 아니, 아니어야만 얘가 이 차 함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이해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오는 영이 아니단데 봐라. 마이너스 a는 뭐가 아니지? 오는 넘어가면 얼마 돼? 마이너스 오잖아. A는 뭐가 아니야? A는 오가 아니다. 이래 된단 말이야. 이해되죠? 이해됩니까? A는 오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조건이에요?
자, 유형 삼 번입니다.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봐라. F 선생님 이야기할게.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에프엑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x로 되어 있는 식이야. 뒤에 있는 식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맞니? x에 관한 식이지? x에 관한 식. 삼과 a와 일은 상수란 말이야. 이해돼? 음. 여기에서 이렇게 해놨잖아. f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봐봐. x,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라는 이야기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값은 이가 된대요. 맞습니까? 이가 된대요. 그럼 이 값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지. 이 값은 삼이지. 얘는 플러스 a 플러스 일 이퀄 이잖아. 사 플러스 a는 이고 그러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 되는 거 아니야. a는. 맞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f의 이 값이랑 여기다 이 집어넣는 거지. 삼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 그 값이 b라고 그랬잖아. 이거 얼마야? 십이. 사 플러스 일은 b란 말이야. 그러면 b 값은 얼마 되겠다? 십칠 되겠다 이런 말이야. 이해되죠? B는 십칠. 그럼 a 플러스 b는 얼마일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칠은 값이 십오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십오. 이해되죠?